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유정쌤의 요가 수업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우티타 하스타 파당구스타사나 배울게요. 우티타는 강함, 하스타는 손, 앙구스타는 발가락, 아사나는 자세라는 뜻이에요. 자, 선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사마스테티. 자, 에캄 inhale 마시며 오른 다리를 들고 엄지발가락 고리 걸어 잡을게요. 자, 초보자는 이때 무릎을 구부리셔서 무릎을 잡으셔도 돼요. 대회 exhale 상체 숙여, 숙여 이마 무릎 터치합니다. 초보자도 동일하게 상체를 숙여 터치해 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트리니 inhale 고개를 들고 짜뚜아리 exhale 내쉬며 오른쪽으로 골반 열어줍니다. 시선은 반대쪽 정면을 바라볼게요. 원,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고 투, 쓰리, 왼 허벅지에 힘이 강, 강하게 필요해요. 포, 파이브. 판차 inhale 마시며 중앙으로 돌아와서 샷 exhale 다시 터치합니다. sapta inhale 고개를 들고 손 떼서 골반을 잡고 다리를 구십 도로 들어 올려줄게요. 발끝은 포인트이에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내쉬며 팔과 다리 풀고 반대 방향 진행합니다. 자, 예카민의 반대쪽 왼무릎을 접어서 엄지발가락 또는 다리 들어서 엄지발가락 잡고 초보자는 무릎 굽히셔도 돼요. 대회 exhale 상체 숙여 이마 무릎 터치합니다. 초보자도 동일하게 상체 숙여 터치해보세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트리니 inhale 고개를 들고 짜뚜아리 exhale 내쉬며 왼쪽으로 골반을 열어주고 시선은 반대쪽 정면입니다. 원, 투, 오른다리 힘, 쓰리, 발볼 안쪽을 눌러보세요. 포, five. 판차 inhale 마시며 정면으로 돌아와서 short exhale 터치하고 sapta inhale 고개를 들고 손을 떼서 골반 잡고 다시 구십 도로 들어 올려줍니다. 발끝 포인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내쉬며 팔과 다리를 풀어주고 사마스티티로 돌아오세요. 자, 이 아사나는 다리의 근육을 강하게 하고 유연성을 증가시켜줍니다. 어, 중심이 만약 안 잡히시면 옵션 동작으로 천천히 시작하셨다가 서서히 늘려가 보세요. 여러 번 반복해 볼게요. 자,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